여자, 우리 여자. 오, 좋다. 오. 누나, 누나, 장난이야. 근데 메이크업 하고 있어서.
당, 당황스러웠어, 갑자기.
장난이야.
왜요, 왜요?
들어갈까?
응.
어, 알았어. 에이, 무슨 진짠 줄 알고.
응.
응. 보경이가 인터뷰하라 그럴까?
깜, 깜, 깜놀했어.
깜짝 놀랐어.
꼭 여자가 들어가야 돼? 여자는?
아니지, 보경아. 보경이. 아, 너 화장 안 해서?
했어. 어.
너.
너무 그러면은, 너무, 너무 그러면은 얘기해놨는데 뭐
아니야, 우리 시청자들 그런 사람들 아니야. 우리 시청자들이 얼마나 센스 있는 사람들인데. 자, 이거 제 개인 <laughs> 쿤티비라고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주, 자주 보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아, 아이, 무슨 말씀이에요?
예.
앉아 계십시오. 예. 예.
저 그때 전화 드렸었는데.
어, 너 아는, 너?
네, 연미 친구.
어, 어?
네, 전화 드렸어요.
순천.
어, 야, 너 몇 년 만이야?
네, 되게 오래됐죠. 그때 한번 뵙고.
너 그때 젤리피쉬에 있었었지?
네.
그래, 야, 기억나.
잠깐, 그때.
아, 어.
잠깐 만났어요.
아, 옛날 제 여자친구의 친구입니다. 네. 아, 얘 알아.
네, 맞아요.
어, 국민 걔 첫사랑이야. 어, 아, 그래? 어, 아야, 메이크업 해. 야. 어, 그, 어, 야, 이거 오면, 야, 여기서 이렇게 만나냐?
아, 원래 그때 그 손바닥, 아, 말해도 되나요?
신기해. 예, 맞아요. 예, 예, 예.
네, 손바닥집에서 한번 같이 방송 기획이 됐을 뻔했는데, 예, 그때 못했죠.
못했죠. 맞아요.
그때 엔젤라님 방송. 예, 그때.
아, 그랬구나. 음, 어, 어, 어? 너 뭐 호남이라고?
오남이
오남이? 야, 남이가 기분 나쁘지, 그러면. 그럼 걔가 얼마나 미녀 개그우먼인데. 보경이 일로 와봐. 보경이 일로 와. 네, 오늘 어, 저희 최군의 마우스와 함께하게 된, 네. 여러분들이 외우기 힘드시면 어, 이병헌 씨 주연했던 헐리우드 영화 지아이조를 여러분들 떠올리시면 금방 외울 수 있습니다. 지아이엠입니다, 여러분들. Will I Am 아시죠? 블랙 아이드 피스, Will I Am, 지아이엠. 예. 지아이엠. 아, 그럼요. 매너 채팅. 우리 팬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 우리 또 매너 채팅 잘하잖아. 어, 지아이엠. 예. 보경아, 우리 지아이엠 분들 좀 소개 좀 시켜주면 안 될까?
저 처음 보는데요?
처음 봐? 뭐 나는 구면이라 소개하니? 일로 와봐. 와서 직접. 오빠. 어.
유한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유한 씨고요.
아, 네.
<laughs> 바울 씨.
네네.
어.
아, 바울 씨네요. 네. 베가 씨. 네, 베가 씨입니다.
백아씨는 그런 얘기 많이 듣죠. 휴대폰 뭐냐고 그런 거.
네.
그렇죠?
네, 휴대폰보다 안 유명해가지고.
맨날. 아, 아유.
그쵸.
에이톰 씨.
네.
어, 어,
에, 에,
직접.
리더분이시죠?
예.
결실,
예, 제, 제.
결, 어떤 결실이죠?
네, 한글. 아직 결실을 못 맺고 있어요. 네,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근데
알겠어.
결식이 아니고 여러분들 결실입니다. 예.
예,
결실, 결실.
예, 예.
본명이에요.
본명입니다. 본명. 어, 한문인가요? 한글인가요?
한글이에요.
한글. 응? 해?
아, 실제 이름은 아니죠?
보경이? 야, 보경아, 너 큰일 났다.
네. 나 어떻게 왜?
너 월급 삭감안 돼. 빨리 가. 여러분들, 너 의리 있게 함께 해주십시오. 아, 궁금하시면 한번 네이버에서 한번 똑딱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아이엠. 오, 올라온, 아, 레드애플 엔터테인먼트. 그렇죠.
예,
그 레드애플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예, 상관없죠.
어, 예, 예.
<laughs> 저희 대표님 이름이 그 이제 레드애플이어가지고 한글 한글 이제 영어로 하면 예, 예, 예.
그죠. 예. 대표님, 아, 홍, 뭐, 홍, 애플이 사과니까 성함이,
사랑해 이제 홍 예.
아, 어, 그렇구나. 어, 나 지금 이거 보고 있었어요.
어, 지금 제가 나오고 있는 건가요?
예, 예, 생방송입니다.
예.
제 방송 보신 적이 있다고요?
네, 저 많이 봤어요.
아, 예, 있죠, 있죠.
하하하. 뭐, 뭐 보셨어요?
그 지티에이 하는 것도 많이 봤어요.
지티에이요?
네.
해필 봐도 뭐, 쌍욕 안 하던가요? 예.
그 뭐지? 돈 막 주신 클럽 들어가서 돈 주는 거.
<laughs> 아, 이거 미국 문화 체험이죠.
예, 예.
예. 음, 음.
옛날에 무슨 이렇게 먹으면서 하는 방송도 있잖아요.
아, 저는 먹는 건 잘 안 하는데, 예, 저는 먹방은 잘 안 하고, 예, 이 몸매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연예인은 자기 관리, 예?
그죠. 그것도 별명이 그 연예인 돼지 돼지 아니에요?
예?
별명?
어이, 무슨 돼지랑 전혀, 예, 저,
아, <laughs> 아 제가 사실 그, 그, 김, 김기수 선배님 편 봐가지고, 예, 그, 그냥 정보 좀 이렇게 봤죠.
어, 예, 저번 주에, 예, 예, 예. 아, 어휴, 어, 돼지.
별명이, 예,
어, 그, 리더 아니시죠?
예, 아니죠.
아, 실례지만 몇 년생이세요?
저, 동갑이에요.
아, 팔십칠.
팔십칠 년생. 예.
어, 말, 편하게 해.
예, 예.
어, 이 친구.
예.
결, 결시, 결실아?
<laughs> 굉장히 어색해 하시는데.
음, 초면에 돼지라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결실아.
예.
어, 그래? 고향이 어디야?
저는 경기도, 아, 그래요?
아, 왜, 왜, 나 반말하는데, 어.
아, 괜찮아요? 반말로 해도?
그럼, 나 욕도 해. <laughs> 잃을 게 없어, 나는 이제. 너 어디야? 고향?
나는 겨- 경기도 문산.
군산?
문산.
문산! 파주!
예.
나 문산에 옛날에 쌀국수 팔았었어. 그때 경찰한테 잡혀갔었어, 그때. 어.
고향이 어디야?
고향? 전라도야.
전라도. 어, 아, 순천, 순천.
어, 어, 어떻게 알아?
어, 멤버 동생.
그거 맞아, 순천.
예.
근데 어디서 전라도라고 함부로 말을 못하겠어.
아, 근데 되게 유명했다 그러던데?
이상한 문화가 생겨. 어? 순천에서?
예, 잘생긴 걸로.
순천 오프너라고 여자들 다 따고 다녔어요.
옛날에는, <laughs>
마음, 얘, 얘도 마음 따버리고. 똥! 똥!
옛날에 진, 아, 지금도 잘생기긴 했는데, 옛날에 진짜 완전 전설이었다 그러더라고.
아, 이십 킬로그램 쪄가지고.
대체 누가?
대학생만 사겠지. 야, 이러면 안 믿지.
제가 제가 저
어, 얘는 알잖아.
후배, 후배.
제가 원래 보라병이 랩을 하셨는데 딱 공연장에 딱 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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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여자들이 환장을 했어요, 진짜.
그럼, 그럼.
진짜.
오늘은 너 만나주고, 내일은 얘 만나주고. 그러다가 한번 건달 여자친구를 잘못 사귄 거야. 야, 진짜 나는 진짜 생활 뛰는 건달들한테 협박당해봤다. 진짜로. 와. 나 그날 이후로 야구를 못 봐. 빠따만 보면, 어! 어! 어우.
제 친구랑 또 사귀시고 굉장히 사랑하셨죠.
연미? 연미가, 연미가 엄청 유명한 미인이었지. 그래가지고.
고향 안 내려가셨어요?
어, 뜨기 전에 안 내려가기로 했어. 영원히 못 내려갈 것 같아. 아, 어, 연미. 아, 근데 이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다 조작조작 그러더라고. 근데 살이 좀 많이 쪘어요, 지금. 아, 오프너가 어마어마했었죠, 제가. 협박까지 당했었는데. 네. 지금은 뭐.
물티슈.
어, 자리가 없어서 서 있는 거야? 그런 거구나. 어, 미안합니다. 나 이게 앉아도 돼요?
아니, 아니, 앉으셔도 돼요.
어, 너, 너 메이크업 해야 돼가지고.
네.
어. 아, 어차피 여기 사는 거야.
왜 안 돼?
야, 너 뭐?
야라뇨.
음, 누나, 뭐?
왜요?
잘 나갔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해?
인터넷 고쳐 좀 비켜주세요.
아이, 그거 참.
이거 어떻게 하지?
내가 해줄게.
네, 한번 고쳐주세요.
어, 어, 음, 어? 아니, 네가 앉아있어야 고쳐주지.
아, 빨리 고쳐주세요.
뭘, 뭐, 인터넷?
네, 인터넷이 안 돼요. 아, 뭐야, 진짜 유치해.
어?
유치 뽕짝이다, 진짜. 저리 가요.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빌 게이츠,
아, 이거 스티브 잡스 만든 거 아니에요. 엘지에서 만들었잖아요.
엘지?
엘지 구씨 일가.
엘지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뭐지?
에휴, 이거 무선 인터넷 잡는 거?
네. 음. 아, 근데 아니, 그 검색 중이잖아요.
예, 음, 음. 음, 아, 그럼 잠깐.
아, 아니요, 아니요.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노래가 이분
노태? 노태가 무슨 분인데?
노, 노트죠? 지금 엘지 노트인데요? 어디 가시나요? 어디 가시나요? 지훈 씨, 지난주에 우리 못 봐서 어떡해요? 저 찾았어요? 저 찾았어요? 아, 그때 저도 지훈 씨랑 인사하고 가려고 기다리다가 너무 안 오셔가지고 그냥 갔거든요. 지훈 씨랑 인사하고 가려고. 우리 친하잖아요. 아, 근데 이거 안 되네? 아,
너는 잘 있어.
아니, 따라오지 마요.
응?
메이크업 기대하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
너 메이크업 한 거야?
어.
이게
어. 저 혹시 메이크업을 한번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이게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이게?
네, 네.
이거?
좋습니다.
대박이다. 어, 너무 신기한데요?
흐.
지금 따로 바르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예 아무것도 안 바르셨어요?
한 삼 초 느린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미스트 한번 뿌릴게요.
네.
네, 눈 감아주세요.
뭐 좀 해봐요, 빨리.
빨리 티알 시대잖아요. 빨리 뭐 좀 해봐요.
안 먹었어요.
해보세요.
<laughs> 아, 또 이렇게 하, 하라고 하면 또 어렵죠. 아, 근데 진짜 신세계.
이거 뭐지? 아, 아까 뭐 먹은 거 묻어있구나.
왜요? 아, 지금
떡볶이 먹고 가. 너무 준비해.
박지현 닮았대요. 스튜디오에서 박지현 닮았다고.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봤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팬카페 있으면 소개해달래요.
저희 팬카페는 다음에서 치시면 됩니다.
어, 인터넷 그냥 포털 사이트에 지아이엠 한글로 검색하시면 그 공식 사이트라고 있어요. 그거 들어가셔서 있어요.
사이트 있어요, 우리?
그 파란 검색창에 쳐도, 아, 초록 검색창, 예, 쳐도 나오고, 예, 얘기해도 되잖아요.
네네네.
네이버, 그죠? 상관없죠, 선배님.
그래?
그 네이버 뭐 이런 거 얘기해도.
어유, 그럼요.
음. 와, 이게 나오네.
음, 이렇게 꺼야겠다. 형 경험자잖아요.
이 친구가 네, 이 친구가
죽, 죽여, 죽여버릴 거야. 안 닥치면 죽여버릴 거야.
이 친구가 방송을 잠깐 했었거든요.
네.
아주 십 년 전에.
약간 이벤트, 이벤트식으로.
네.
네.
네, 저희 지아이엠 홍보하기 위해서 저도 잠깐 했었습니다.
네, 다른 아이돌 분들도 가끔 하지 않나?
많이 많이 하죠.
많이 하잖아요. 그죠?
네. 순천? 순천이에요, 순천. 순창이 아니고.
너, 바울아, 너 순천이야?
예. 네, 전라도 순천.
어디야?
저 연향동 살았어요.
어디, 고등학교 때까지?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전학 왔어요, 서울로.
어디 고등학교 다녔어?
송고로.
순고?
네, 평준화.
어.
그럼 너 나랑 처음에 만나서 술 먹었을 때 몇 살이었어?
저 그때 <laughs> 제가 그때 아마
내가 그때 스무 살이었거든.
네, 좀 어렸을 거예요.
음.
아니, 저 그때 술 안 먹었어요.
아, 담배만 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그때 형이 그때 되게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옆에서 우러러보고 있었거든요. 진짜 거짓말 조작이 아닙니다. 저희 최군 형이 정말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았어요. 지금은 저도 많이 달라져서 좀 몰라 뵀는데 살짝. <laughs> 근데 어렸을 때는 정말 잘생기셨습니다.
지금도 여자애들이 나보면 소리 질러. 더럽다고 막. 끼야! 그래. 이거 아비데 이거는 지아이엠 노래지.
네.
네.
그치?
네.
눈 감으시고요.
그때 그 팔마체육관에서 공연한 거 기억나세요?
그, 어, 순천 평생 합숙축제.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보러 갔었거든요, 형이랑.
어, 기, 진짜? 그때가 내 리즈 시절이지.
네, 맞아요.
그때 돈 더 벌었어, 지금보다. 고등학, 어, 어.
그때 노란색으로 염색하시고.
아른아른하다.
눈 감으시고요. 네, 감으시고요.
소영 언니다.
바꿔볼까요?
괜찮아요, 오늘?
네?
평소보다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저,
조금? 참 별일이 다 있어, 그쵸?
그죠?
에이, 더러워도 뭐 어떡해. 해야지, 우선 뭐. 오, 근데 승질 나니까 더 이뻐 보인다. 좀 식, 좀 식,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냐고요? 나 몰라? 나 이런 놈 거 몰랐어? 왜 난 칭찬하면 안 되나? 어?
형 수작 거시고.
응? 아, 난 뭔 말만 해도 사람들이 그래. 음. 음. 남자친구는 끝나고 만나기로 했어요?
네?
남자친구는 끝나고 만나기로 했어요?
저 없는데요?
괜찮아요.
남자친구 없다고요?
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음. 또, 또 물어보는 거야? 혹시 일주일 만에 생겼을까? 한숨 쉰 거야?
네.
불쌍하잖아. 웃어줘.
음.
진짜.
바울아, 그러면 언제 데뷔한 거야? 지아이엠은?
저 여기 마지막 멤버로 들어와서요.
아, 너는 이제 합류한 거야?
네네.
아,
그 공중파 데뷔는 사월, 작년 사월.
올해 사월? 작년 사월? 음,
네, 작년.
작년 사월에.
작년 사월.
네.
이제 딱 일 년 차네.
네네.
음, 오케이.
검은 머리 누나 좀 보여주세요.
응?
아니요? 비대 계속 들고.
나? 슈퍼스타케이?
이 노래 아비도 하면
어?
음.
졸립다.
아비데어가 아마 칠십팔 번 정도 나올 겁니다.
그것도 아니래.
이 한국에 칠십팔 번 나오니까 저희는 한 천오백 번 정도 들었으니까 한 만 번 정도 <laughs> 들었죠.
저.
어쩌라고.
아, 졸려.
이게 이게 홍보대.
어떡하지? 잠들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응. 응?
음.
응. 응?
방송 잠깐
음소거? 어. 마이크 뽑아줘.
아니, 여기서, 여기는 여기서 틀고 나랑 얘기 잠깐만.
어, 나 누나, 어, 어차피 그럴 거야.
응, 봤어.
우와, 신기하다. 누가, 아, 매니저? 이런 거, 이런 건가? 이런 거에도 매니저 이런 거 있잖아요.
누가 저 성룡 닮았대요.
저기 저희가 지금 사진을 한 장씩 이렇게 찍어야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네.
되는데 사진 한 장씩 찍을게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같이요?
아니 아니요, 한 장씩 이렇게 그냥 사진만.
아, 그러니까 메이크업 때문에.
네. 네.
예.
같이 찍으면 안 돼요?
셀카로 찍으면 안 될까요?
이렇게 찍을게요.
셀카 찍으면 안 돼요, 진짜로.
진짜요?
네.
하나, 둘, 셋.
아니, 한 번만.
안 되나 봐요.
네.
감사합니다. 개인기요? 제가 딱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찍을게요.
애프터아일랜드 이홍기 선배님.
끄지 않았나? 마이크.
자체 마이크가 있어.
그래요? 해볼게요. 그리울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랑.
와.
이거 뭐야? 오, 그래? 어.
네, 방송에서 많이 보여줘.
제가 이따가 방송에서 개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어, 박효신 선배님, 그리고 하동균 선배님, 그리고 또 누구지? 어, 빅뱅 탑 선배님. 음,
수아레즈 선배님.
네, 굉장히 많습니다. 임재범 선배님 등등. 이따가 방송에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 보여줄게. 이거는 다 보여줘.
티알에스.
최고다.
<laughs> 누구 볼 거니?
어, 갔다 와라.
아, 수아레즈 선배님 맛보기 좀 보여주세요.
네?
나 이거 보는 거 재밌어.
이박사? 네, 가까이서 보면 잘생겼어요. 클로즈 한번 해주세요.
근데 내가 오늘 그러니까 머리를 기르고 있는 중인데 이거
일로 와보세요.
어, 보자, 화면을.
좀 뒤, 뒤집어 주시면 안 돼요? 이 박사 닮았네요.
어, 되게 깨끗하게 나온다.
오.
이수, 이수 닮았네요.
잘생겼어요. 가까이서 보면 되게 잘생겼어요.
이발 좀 하래요. 가발. 가발 아니에요. 네.
짧으면 잘생겼겠대요.
다들 가발, 가발이냐고 여쭤보세요.
머리 좀 자르래요.
근데 예, 일단은 제가 오늘 염색했어요.
가발 아니고 진짜 머리예요.
검은 머리로. 그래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저 미소녀. 김원준 선배, 언타이틀 선배님, 뭐. 어, 가까이서 찍으니까 반응이 좋네요.
배백이는 왜 말이야?
누구예요?
배가, 배가군이.
아, 아, 이 친구 이, 이름이 베가예요. 네.
형 잘생겼대요.
아, 감사합니다. 누구지, 베렉이?
봤어요? 배가군이 이제 베렉이죠.
아, 베가 일티 잘생김.
제가 운전하면 배가 레이선이에요. 댓글에 있길래.
네. 그만해요. 베레모자. <laughs> 이거 웃기다.
형 웃으면 은혁 닮았대요.
아, 감- 감사합니다.
근데 이분이 사실은 핵이빨이거든요.
네.
가까이서 보시면 이빨이 살짝 보여지는데.
네, 지, 이빨 부자. <laughs>
나이 그럼 제일 많은 사람 결실, 결실이야?
네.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
제가
아, 그럼 형이네요. 아, 응.
네, 사진 한 장.
어, 뭐야, 팬입니까?
하나, 하나, 둘, 셋.
사생팬.
하나, 둘.
왜요? 뭐냐고 그러니까. 하, 사생팬이에요? 아, 뭐냐고. 용도가 뭐예요? 용도 안 알려주면 안 줄 건, 줄 건.
이거, 이거 실장님한테 미안해요, 이거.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에이톰 형님이시네요.
네네.
예, 예.
네네. 네.
됐습니다. 어? 왜, 왜, 왜?
아니,
아, 비공개예요? 나이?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 아니요. 저희 다, 다 아세요.
네, 네, 네.
네.
됐습니다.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에이톰 형님.
제일 어려 보이시는데.
어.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요원 씨.
네. 네.
요원 씨.
네네.
그리고 바울이 결실, 결실이 친구니까,
네네.
네.
결실이. 다음에, 우리, 아, 베가. 베가가 막내네요.
네.
네.
네, 막내. 됐습니다. 아, 처음에 오프닝 멘트 하고, 지아이엠과 인사한 다음에, 아, 누나! 제일 처음에 오프닝이, 누나!
춤추고 시작할게요.
제, 어, 춤을 추고 네가 전부자, 네가 내 전부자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오프닝 멘트를 하고, 착석을 해서, 아, 뮤비.
뮤직비디오 보고 뮤비 나가는 동안 저희가 세팅하고 착석해서 바로.
음, 예. 착석해서 게스트 프로필 소개하고, 시청자 질문하고, 근황. 오케이, 오케이. 음.
근황 토크하고, 땡땡땡 토크하고, 지인, 어? 김그림이랑, 아, 아 이게 미리 얘기했, 아이, 어차피 뭐 알면 어때? 어, 어, 어차피 다 생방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림이, 그림이 나랑 친구야.
네, 진짜요?
어, 우리 쿤티비도 나, 나 동갑이야.
저희, 저희 동생이, 네, 네, 네.
아, 너, 그렇구나. 그림이가 저기 뭐야, 넥스, 넥스타.
아, 어디 엔터테인먼트인지 잘 알고
어, 넥스타야, 넥스타. 어, 넥스타고, 맞아. 나랑 동갑이잖아. 예전에 한번 나왔었어. 슈스케 끝나고. 김픽처. 어. 김그림. 얘 요즘에 뭐하니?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작업? 네. 음, 넥스타 맞을 거예요. 저는 희한하게 소속사를 잘 외워요. 우리 소속사가 창피해서 그런지 몰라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국내 최초 말하기 창피한 소속사 거성 엔터테인먼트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창피한 사장님, 박명. 칠월 달에 박명수 씨가 월드컵 간 보고 나서, 예, 앨범 낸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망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정말 아무 이슈가 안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어, 뭐 어차피 다섯 분이니까 뭐 한 분, 뭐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저저번 주도 그렇고 매번 한 분씩 나오고 막 이렇기 때문에 사실 뭐 시간 금방 갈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걱정하지 않습니다. 모바일 게임을 쿠키런, 탭소닉, 마우스 노래방. 네. 아, 명수 형 사랑해요. 장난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거성 엔터테인먼트 인지도는 뭐 거의 와이지급이에요. 예. 어디 가서 소속사 이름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비웃어요. 예. 그래서 지에스 엔터테인먼트라고. 아, 모모이팬님 반갑습니다. 어, 저 오늘 술 안 먹어요. 아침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술 오늘 안 먹습니다. 음, 오늘 일찍 와서 피곤하시죠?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오늘 스케줄이 다른 게 없었어가지고.
음. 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카톡에 쓴. 오늘 라이브 있습니다. 노래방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네네.
노래방이 있고. 나 찍어줘. 음.